오늘을 살리는 양식 GN 생명의 만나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의 말씀을 읽으면서 복이라는 단어에 지나친 관심을 기울이곤 합니다. 유독 우리는 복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복에 대해서 말씀하시기에 복을 받는 비결이라 하며 이 말씀을 암송하기도 하고 즐겨 읽기도 하지요. 삼 절 말씀을 원어 성경의 어순으로 읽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복이 있도다 심령에 궁핍이 있는 사람들아. 왜냐하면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후의 말씀들도 같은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이 있도다 스스로 몹시 슬퍼하는 사람들아. 왜냐하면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복이 있도다 의를 갈망하고 주린 사람들아. 왜냐하면 그들이 충분히 만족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주님께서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들은 계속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은 지금껏 행복하게 살아왔을까요? 궁핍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착취당하며 궁핍하게 살았습니다. 슬픔이 있는 사람들은 계속 슬퍼할 수밖에 없는 일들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의를 갈망하고 열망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들의 삶 가운데 벌어지는 의롭지 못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언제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바로 서게 될 것인지 의아해하며 살았습니다.
정말 이들은 복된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일까요? 왜 주님은 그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걸까요? 주님이 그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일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주님께서 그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처지에서도 주께 나아왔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어려움을 가지고 주님께 나왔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주님께 나아오면 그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슬픔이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주님께 나아온다면 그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도 주님께 나아온다면 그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그들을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기다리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궁핍한 것이 있습니까? 슬픈 일이 있습니까? 이루어지지 않는 답답한 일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더라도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나아왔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요케 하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조용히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삶, 나의 환경, 나의 능력 있는 그대로 주께 나아갑니다. 주여 나를 받아 주소서. 오늘 나의 삶을 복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